시험을 시작합니다. 출발하십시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좌회전입니다. 제한속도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. 제한속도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우회전입니다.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. 직진입니다.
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 좌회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좌회전입니다. 제한속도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좌회전입니다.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.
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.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.
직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우회전입니다. 종료 지점에 도착하였습니다. 축하합니다. 합격입니다.